학령인구가 예상보다 더 빠르게 감소하면서 앞으로 교원 선발 인원 감축 속도도 더 빨라질 전망입니다. 여기서 학령인구란 교육인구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일차적 요인으로 우리나라의 학령인구는 만 육 세 이상부터 만 이십일 세 인구를 뜻합니다. 범부처 인구정책 태스크포스는 오늘 서울 여의도 한국수출입은행에서 홍남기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열린 경제활력대책회의에서 내년에 새로운 교원수급 기준 마련을 위한 범부처 협의를 개시해 중장기 교원수급 계획을 다시 수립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앞서 지난해 사월 정부가 발표한 이천십구 이천삼십 년 중장기 교원수급 계획에 따르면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임용시험을 통해 선발하는 공립학교 교과교사 신규 채용 규모를 초등교원은 이천십팔 학년보다 약 십사에서 이십사 퍼센트, 중등교원은 삼십삼에서 사십이 퍼센트 각각 줄이기로 한 바 있습니다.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학령 인구가 지난해 예측보다 앞으로 매년 오만 명씩 더 추가로 빠르게 감소할 것이기 때문에 내년에 새로운 기준 마련을 위한 범부처 협의를 개시하고 이 분기부터 중장기 교원 수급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다만 기존 계획에 대한 신뢰 보호를 위해 일정 시점까지는 기존 수급 계획에 따른 신규 채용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